느낌은, 삼십 단계 느낌이 어때?
야, 내가 방금 이야기했잖아요.
응.
적토마의 토끼가 한 마리가, 한 마리가 적 토마가 됐다고.
어. 어? <laughs> 이제 더 이상 말, 말할 게 없네.
말할 게 없이요. 차가 힘이 있고, 진짜 더 똘똘해. 막 미치겠습니다.
그, 그 이십일 단계 달고 적토마가 됐다고 방방 떴는데, 이제 삼십 단계 달고도 그냥 뭐, 그냥,
어. 적토마, 적토마.
적적, 정말, 더블 적토마가 됐네.
아, 더블 토끼, 토끼가 두 마리 있지.
<laughs>
와, 진짜 내가 한복을 오르만 또요.
어.
중간쯤 올라가고, 악셀도 놓고, 쓱 가다가 다시 보면, 거기서 또 힘을 간다. 힘을 친다니까.
어, 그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 와, 어떻게 오르막에서 탄력 받으러, 아, 기어만 변속해도 벌써 탄력이 속도가 죽어버리는데 어떻게 악셀 페달 뗐다가 밟은데도 탄력을 받고 또 치고 올라가냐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요, 그게 나는 미치겠다니까, 더. 아, 저는 더 그게 강력하게 느낌 온다고요.
아, 이게 도대체 이해가 안 된다. 어떻게 악셀 페달을 오르막, 배, 오버해서.
그것도 오래, 오랜만에서. 와, 나는 그, 그걸 기르지 말했다고. 소리도 너무 좋고요. 막, 막 미치겠다니까, 나는 진짜 거짓말이고.
<laughs>
와, 그, 제발 우리 사장님, 이거 진짜 현실성 있게 우리 기사들한테 좀 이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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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선물 한번 합시다.
아니, 그, 그, 자기 차 타보라 그래. 그러면 당장 와버려. 자기 차 타고, 휴게소 가갖고 한 번만 타고 가봐라. 다음 휴게소까지 가려봐. 그러면 대번에 쫓아와.
야,
그래갖고 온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안 와. 아니야.
내가 진짜 사장님 업어갖고도 진짜 잔치 한번 해야 되겠다, 진짜.
<laughs>
스트레스가 안 살 것 같아요. 운행을 하면서.
어.
맨날 내가 하는 말이지만은 스트레스가 안 살아요, 스트레스가.
어.
나 그냥 막, 진짜 차가 팅가팅가하게 그냥 막, 막. 와.
스트레스가 안 받고 막 콧노래가 들려 나오지 뭐.
저 토마가 지금 뒤에서 막, 어, 호랑이한테 습격당하는 저 막, 그냥 막 날고, 야생 적토마 있죠, 야생 적토마.
어.
그 느낌이 나잖아요, 진짜로.
<laughs> 아이고.
살아있다니까, 살아있어. 이거는 내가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니고, 사장님 듣기 좋아라 하는 소리가 아니에요.
뭐.
진짜 그대로, 그 내가 느끼는 그대로. 내가 뭐 표현을 잘 했는지 아닌지 그건 모르겠는데, 내 짧은 머리는 이 정도밖에 표현을 못 하겠습니다.
저는 할 말이 없지 뭐. 삼십 단계 때부터 더 이상 표현할 말이 어디냐.
야, 진짜 돌아가시겠습니다.
오직 오니까 뭐 구름으로 차가 가는 느낌이 나잖아.
야.
<laughs> 구름에 떠가는 느낌이 나잖아.
그 나중에 내가 성희한테 지금 전화해갖고 막 뭐라 할 건데, 성희가 전화 오면 정확하게 가르쳐 주이소.
아, 오케이, 오케이.
어.
<laughs>
아, 안녕하십니까. 라파스나 뽕파워 삼십 단계를 개발한 매직 맥가이버 발명가 정선무입니다. 예, 우리, 우리 사장님은 이십일 단계로 적토마가 됐다고 한 고객님입니다. 아, 이십일 단계를 장착하더만은 적토마가 됐다는데, 예, 이거 겨울 모드로 야물게 감싸놨네요. 아, 그리고 경유정리기, 필터, 맥필터 카본 분리기, 예, 이렇게 했는데 오늘은 적토마가 됐던 차를 갖다가 오늘 이십일 단계입니다. 근데 오늘 저 이십오 단계, 오일 쪽에 이십오 단계 하고, 어, 냉각수 쪽에 또 한 단계 하고 삼십 단계 더블 세트까지 업을 할 겁니다. 우리 사장님 저 동영상에 이십일 단계 해가지고 적토마가 됐다는 동영상 전화번호 공개하니까 전화 몇 통 왔어요.
전화 세 통 하죠?
아, 생각보다도 전화 많이 안 갑니다. 아, 그런데 내가, 어, 동영상에 올리면서 차 넘버하고 얼굴만 공개 안 하고 그 차주분들 전화번호를 공개하는 것 이유는 그만큼 자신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신이 없으면 공개 못 해요.
맞아. 그런 거 맞지.
예, 예. 그러니까 우리 사장님 때문에 지금 여러 명, 예, 예, 예.
자신 없으면 나도 가르쳐줄게.
그렇지요. 전화번호 공개했는데 당신 짜고 치는 고스톱은 왜 그런 내가 전화번호를 공개를 간간히 하냐면 여기 오신 분들이 짜고 치는 고스톱인지 알았대.
나도 내 책임, 나도 책임.
동영상 볼 때마다. 어. 그래서 아 그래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짜고 치는 고스톱 같기도 하고 그래서 그래도 일단은 자기는 반신반의했지만 믿는 쪽으로 어? 마음을 먹고 와서 달아보니까 역시 짜는 치, 짜고 치는 고스톱은 아니었네요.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전화번호를 간간히 이렇게 공개하는 이유는 혹시나 우리 전화 통화하는 내용, 우리 동영상 찍을 때 혹시 고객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우리 걸 장착을 안 해봤을 때는 진짜 긴가민가 하잖아요. 그리고 혹시나 짜고 치는 고스톱인가 싶어갖고 예, 예, 전화번호를 이렇게 공개를 하는 겁니다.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 도움 드릴게요.
다른 거 있겠습니까? 예, 오늘은 삼십 단계 더블 세트 어, 하는데 그, 저, 저, 이십오, 같이 일하던 그 젊은 친구, 어, 그 볼보 삼백오십 이십오 단계 하고 난리 났죠?
어.
전화 했다며.
빨리, 빨리 가란다, 내보고.
빨리 가래.
어.
<laughs>
하루도 머물지 말고 빨리 가서 하란다.
예, 그렇습니다. 서로 앞서가니 해서 빨리 장착을 하고 말이 맞아요.
너무 좋아갖고 미치겠답니다, 지금.
예. 이십오 단계밖에 못했어. 그 친구도 진짜 삼십 단계 할 거라. 내가 저 부속 갖다 놨어.
아, 다행이네.
어, 그러니까 삼십 단계까지 해버리면 난리 나죠.
지금 삼십 단계 하고 싶어 울고 있습니다. 울고 있어.
어, 하고 싶어도, 어, 차가 안 받쳐져 가지고 부속이 내가 쓰던 부속이 아니고 다른 쪽으로 이게 되니까 또 그걸 구해야 돼.
진짜 거짓말 아니고. 어.
구해갖고 해주면 또 난리 나죠. 예. 그러면 한번 삼십 단계, 예, 더블 세트 한번 해보겠.
지금 잔뜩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이십일 단계에서, 어, 주름관으로, 어, 카본 분해기 하나 더 장착을 해서 기계가 네 개가 됐습니다. 기계가 네 개 된 차들은, 아, 한여름에도 요 일 번 밸브 있잖아요. 일 번 밸브 경기종류에 붙어있는 일 번 밸브거든요.
이것을 좀 더 열어줘도 돼요. 한여름에는 다 열으니까 더 좋다는 차들도 있으니까, 어, 삼십육 도, 삼십칠 도 되는데도 다 열고 다니는 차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건 겨울철에만 연비 잡는 거 아니고 여름철에도 연비가 더 좋아졌다니까. 근데 이제 개 중에는 한 십 퍼센트 정도, 아, 열 대 중에 한, 한 대 정도는 똑같은 차라도 자기는 힘을 더 못 쓴다고 하는 차가 있어요. 그러면 여름에는 잠그고 지금 쌀쌀한 날씨 되면 이걸 다 열어가지고 점검을 하세요. 예, 지금 밸브 다 열어놨습니다. 이 번 밸브는 옆으로 나온 것은 이 번 밸브는 물론 다 열어놓고 겨울에만 한 두세 바퀴 좋아지면 된다. 이 번 밸브. 어, 그래가지고 압을 조정하면 된다. 자, 다 열어놨어요.
예, 감사합니다.
밸브, 밸브 여섯 바퀴, 일 번 밸브를 원래는 한, 한여름에도 반 바퀴 내지 뭐 한 바퀴 그 사이에서 작동을 했는데 이 이십오 단계부터는 다 열어도 되고 또 힘을 못 쓰면 조금씩 좋아지면 되는데 그래도 저, 전에보다는 더 열고 다니더라고요. 이십오 단계 이상 한 차들은. 그러니까 더 좋다고 하니까 그렇게 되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장착을 할 때 힐타 가는 동안에 우리 고객님, 이천삼 년식 고객님, 아, 힐타를 교환을 해야, 어, 엔진이 살고 카본을 빼줘야 이 마, 맛을 알아가지고 이제 다, 장착은 워낙에 오래 했지만은 이 맛을 알기는 최근입니다. 올해 그 맛을 알았습니다. 옛날에 이 관리를 했던 분들이 고정관념이 있어갖고 힐타 뭐 일주일에 한 번 힐타 갈고 카본 빼라 한 거에 대해서 잘 반응을 안 보이는데 이분이 이제 그 맛을 안 거예요. 내가 최근에 어, 일주일에 힐타 한 번 갈 수도 있다. 어? 이, 삼천 킬로미터에 갈 수도 있고 오천 킬로미터에 갈 수도 있는데 중간에 카본을 자주 빼주면 더 좋다 하니까 해보니까 차가 바뀌거든. 그러니까 고정관념이 무섭다는 거예요. 기존에 다, 장착한 손님도 한 달에 한 번 가는 것이 습관이 되노니까 자주 가는 거에 대해서 거부감을 가진 거예요. 왜? 그 고정관념이 그만큼 무섭다고. 근데 지금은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무조건 힐타를 가려고 하거든. 장거리 서브 뛰는데도 일주일에 한 번 가려고. 가니까 더 좋거든. 기름값, 오일값 내가 신경만큼 다 빼먹거든. 그 벌써 서울 냉동 뛰잖아요.
이거 밴드 다 쓰, 쓰도 될까?
서울 냉동 보시죠. 냉동기 갖고 서울 그 똥찜, 그 똥찜이라고 하잖아요. 냉동, 응? 거기 내품만 이십사 도 아닙니까? 이 컨테이너 자체도 또 무겁고. 근데 이 이십삼 년식, 이천삼 년식이 어떻게 이렇게 뛰겠어요? 이천삼 년 파워텍. 어? 이게 아무리 얘기를 해도 몰라요, 사람들이. 어? 세차 때 저렇게 달아놓으니까. 어? 중간에 뭐, 보링할 일 있으면 보링하면 되고, 국산차니까 얼마나 또 보링비가 싸요. 어? 수입차 같으면 엔진 한번 더 들렸다 하면, 어? 천만 원대가 넘는데, 어? 천만 원, 이천만 원 사이 아닙니까? 어?
지금 이십오 단계에서 안 나오던 카본이 이제 한꺼번에 쏟아집니다.
또 뭐,
이십일 단계에서 안 나오던, 이십오 단계를 하니까 이십일 단계에서 안 나오던 카본이 빠니까, 아니, 노랗게 하던 게 갑자기 새카매졌대. 왜? 나오니까 또 이십오 단계 하던 차가 또 삼십 단계 하니까 또 쏟아진다는 거야. 와, 그래서 끝이 없구나. 역시 카본은.
그럼 주기를 좀 땡겨주려고.
그렇지.
당분간은 때가 다 빨 때까지.
예. 자, 잘 나가다가 갑자기 악셀 페달 빨리 무거워져 볼 때 교환할 킬로도 안 됐는데. 그러니까 카본 디톡스라, 디톡스. 사람도 디톡스를 해야 이 병이 없잖아요. 암도 안 걸리고. 디톡스가 말하면 염증 물질이죠. 어, 독성 물질이지, 쉽게 말하면. 독성이 있으니까 염증이 있을 거 아니야.
그 당연히.
차도 마찬가지야. 카본이 이 만 가지 엔진 고장의 원인 물질이 카본이라고. 그 점도를 계속 잡아주고 카본 잡아주니까 우리 사장님이 이거 달자마자 적토마가 됐다는 얘기를 <laughs> 듣고 내가 아이고 그럴 수도 있겠구나. 적토마란 표현도 맞네. 어, 그 얘기를 한 거 아닙니까? 이십일 단계도만 달아도 적토마가 됐다고 그러는데 이제 삼십 단계 이제 더블 세트 한꺼번에 들어갔으니까 어찌겠어 이제. 이제 세단 타고 가는 느낌이다.
나, 난리 나지, 뭐.
구, 구름으로 가는 느낌이다. 그러고 일도 하고 싶다 그러고 별 전화가 다 옵니다, 저한테. 그래서 연비 절감도 물론 좋아요. 좋은데 그것도 자시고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이 되는데 항상 세월 점도로 유지할 수는 없잖아요. 점도가 아무리 잡혀도. 어? 그리고 근본적으로 열을 잡을 수도 없고 약간 도움이 되지. 그런데 그 근본적인 것을 하려면 이걸 달고 그런 걸 하라 이거지. 예. 오일 잡아주지. 연료 메인이 에너지가 되게 해주지. 또 인젝터도 덜 고장 나게 해야지. 나오던 색깔이 팔, 구십 퍼센트 안 나오지. 또 냉각시켜주지. 그게 한 올여름에 참 데미지 엄청 입었을 겁니다. 어? 어마어마하대요. 저, 저, 오일 히터 있지, 오일 히터.
어.
그 바킹이 딱딱해져 가지고, 어, 저 올여름은 더 뜨거워하고 더 빨리 그게 오일이 비치더래.
굳어갖고. 완전.
너무 뜨거우니까, 올여름이.
맞지.
어.
앞으로 뭐 계속 이럴 건데, 뭐.
어, 그러니까 참, 이거 안다는 사람들은, 어, 어찌, 어쩌겠어요.
후, 후회해야지.
어, 한번 보시죠. 이렇게 관리가 그런 대로 잘 된 거예요.
깔끔한. 깔끔한.
예. 중고차에 단 자치고는. 지금 단지 몇 년 됐죠? 한 삼 년 됐나?
삼 년 됐지.
예. 자, 색깔로 나온 거 한번 딱 바닥 닦아보이소. 반짝반짝한 거 있는가?
없습니다.
어, 한번 싹 더 닦아봐. 어. 없잖아요. 어. 원래 몇 기가 반짝반짝한 게 보인다고.
색깔 있으면 뭐, 닦는 느낌도 틀리는데.
어. 예. 그 필터를 좀 늦게 갈아주거나 차가 억수로 무거웠다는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 안 나오던 색깔가 갑자기 몇 개가 보였다고 전화가 옵니다. 어, 그렇게 이 자색에만 안 붙으면 괜찮아요. 그리고 노란 색깔만 아니면 괜찮아요. 예, 드디어 이렇게 삼십 단계 더블 세트를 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에, 기계가 네 개 이상 달린 분들은 일 번 밸브를 꼭 열어주세요.
여섯 바퀴인데 여섯 개 다 열고 이 번 밸브는 물론 다 열어야 하고 겨울에만 잠가주면 되고, 또 일 번 밸브를 기계가 네 개 이상 달린 차들은 한여름이 삼십육 도, 십 도 돼도 다 여니까 더 효과가 주고 연비가 더 올라갔대요. 그러니까 이건 나는 사계절 연비 편차만 잡는 게 아니고 완벽하게 사계절 편차, 동절기만 잡는다고 했는데 완벽하게 한여름에도 잡아준다는 얘기야. 그래서 요거를 감싸주면 더 좋아요. 우리는 기름이 뜨거울수록 더 효과가 좋으니까.
여기를 감싸라고.
음. 이제 겨울 되면, 겨울 되면.
감싸라고. 여기를.
아, 겨울에 너무 추우면 연비가 떨어질 수가 있고 열이 빨리 안 올라가니까 감싸주라고요. 자, 거기까지 한번 더 봐. 이제 올 시간 다 됐으니까. 반응이 오는가 봐야지 또. 예? 적토마가 뭘로 바뀌었는가 봅시다. 불 켜봐. 배다만 불 켜봐. 안, 안 올라갈 때까지 밟아봐.
이게 끝이요.
어, 이천사백이요, 이천오백이요.
이천오백.
자, 핸들 잡아봐. 더, 더 안 떨지? 핸들도 더 안 떨잖아요.
전혀 없어.
오케이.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소리가 이렇게 밟아도 덜 시끄럽잖아요.
어.
소음도 더, 더 조용하잖아요, 지금.
아까 크루즈 이천칠백, 이천팔백 올라간다. 그 알피엠, 알피엠, 알피엠.
어. 와, 이거.
아까 크루즈 위에 가요.
아, 이제 이천칠백까지 올라가 보네. 팔백까지 올라가네.
이천팔백 올라갔다.
아, 근데 너 엔진 깨지는 소리가 안 들리냐. 아, 더 올라간다고, 지금.
이만 올라가도 뭐 이천 알피엠 소리네, 옛날에.
그렇지.
어. 그리고,
유격, 유격도 지금 많이 올라왔을 거야. 억수로 가벼워지고.
악셀, 악셀에다가 너무 좋아.
이게 세단, 세단 운전하고 가는 기분이 돼.
세단보다 더 좋은 것 같은데.
예, 브레이크 밟아봐.
와.
브레이크 유격도 올라갔을 거야.
오, 어.
아, 더 뻣뻣해졌을 거야.
어.
오케이, 오케이. 자, 우리 사장님, 적토마에서 뭐, 뭐라고 표현해나? 첫, 첫 토마가 됐나? 어?
상적, 상적 토마.
만토마가 됐나? 아이고, 참. 어? 우리, 이 이십일 단계만으로도 적토마가 됐던 차가, 이제 완전히 이제, 어? 천토마, 만토마가 됐습니다. 예, 빠꾸, 빠꾸만 해도 이렇게 느낀답니다. 차만 살, 차만 살짝 움직여놓고 악셀 페달 뗐는데도 차가 계속 간답니다.
감사합니다. 오.
그래서, 예, 이렇게 빠꾸하는 순간에 느낀답니다. 우리는. 예, 이렇게 해서 또 삼십 단계 더블 세트 장착을 완료를 했습니다. 감-